안녕하세요, 대물약초입니다. 아, 오늘은 집에서 그냥 쉬라고 했는데, 아, 이거 뭐 들리는 소식에 싸리버섯이 엄청 나온다 그래가지고, 예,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싸리버섯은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동안 채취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 종류가 있지만 잘 알지도 못하고, 요번 기회에 한번 싸리버섯이 어디에 어느 장소에 많이 나오며 어떤 종류가 있는지 어, 이렇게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아, 여기도 능이처럼 되면 능이가 좀 나오는 곳이에요. 능이랑 능이버섯이랑 능이버섯이랑 싸리버섯이랑 거의 이제 환경이 비슷한데 분포도가 틀립니다. 어, 능이 같은 경우는 분포도가 좀 작고, 싸리 같은 경우는 분포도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가지고 일반 일반 야산이나 이런 데 이제 작은 가까운 가까운 산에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 지금 이제 여기도 가까운 산인데 동네랑 얼마 안 돼요. 바로 동네 옆에 있는 산인데 올라오면서 이제 싸리버섯 이렇게 발견했습니다. 탱탱하네요, 아주. 상태 좋습니다. 일단 싸리버섯은 이제 패스하고요. 눈으로만 이제 보겠습니다. 눈으로만 보고 어떤 버섯, 싸리버섯 외에도 잡버섯이 많이 올라왔는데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한번 확인도 해보고, 어. 운동 삼아, 운동 삼아 잠깐 올라왔습니다. 예. 이제 능이철을 앞두고 체력을 많이 아껴야 돼요. <laughs> 웃져가는 소리고요. 예. 대물약초 출발합니다. 아, 지금 송이 한 뿌리를 채취를 해봤는데, 어우, 향이 죽이네요, 아주. 어떻게 우연치 않게 이렇게 참나무 밭에서 이제 송이를 발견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송이 사냥을 하지 않다 보니까 어, 송이를 거의 이제 보는 일이 드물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이렇게 갈송이는 제가 처음 봐요. 아, 진짜 갈송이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 아예 소나무가 없어요. 예. 소나무가 없는 곳인데 이렇게 송이가 났습니다. 어우, 향이 죽입니다. 구경 좀 하세요. 예. 냄새가, 어우, 냄새가 향이 엄청나네요. 이게 여름 송이는 뭐 향이 별로란 얘기가 있었는데 뭐 어우, 지금 맡아보니까 엄청난데요. 뭐. 나머지도 상태 굿입니다. 아, 요거 보세요.
이따 가가지고 집에 하산해가지고 어, 생각지도 못하게 이제 라면에다 넣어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일단 계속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멋지죠? 아유. 아, 올해는 유난히 흰털 깔때기 버섯이라고 하는데 이제 일명 이제 땅느타리입니다. 전에도 이제 영상에 올린 적이 있는데 비를 맞았긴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줄을 쫙 타고서 엄청납니다 지금. 이게 유난히 올해 이렇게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 시기에 제일 흔하게 보이긴 했었는데 그래도 유난히 이렇게 오래 많이 보입니다. 요거 외에도 뭐 들리는 얘기로는 뭐, 뭐 싸리버섯도 작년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나온다 그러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강수량이나 온도 변화 같은 경우는 이제 봤을 경우에 어 굉장히 많은 종류의 버섯들이 대박이 나지 않을까. 아, 특히 능이 같은 경우는 더 대박이 나야죠. 제가 능이를 채취하기 위해서 한 해를 기다렸습니다. 웃자고 하는 소리고요. <laughs> 아, 여기 또 뭐야. 아휴, 이게 또, 와, 이게 되게 크네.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저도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커? 어, 사이즈가 엄청나요. 이게 뭐 땅느타리가 이렇게 커질 리는 없고, 지금 사이즈가 제 발보다 발, <laughs> 제 발보다 커요. 아, 지름이 한, 지름이 한, 재볼게요. 한 삼십이 넘겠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버섯은 잘 모르겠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가 이렇게 큰 버섯이 있는지. 근데 뭐 시기를 놓쳐가지고 음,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버섯이라는 게 아무 버섯이나 식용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본인이 확실하지 어, 이 버섯이 어떤 버섯이라고 확신을 갖기 전까지는 절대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예, 큰일 납니다. 예. 아, 이런 이제 지금 하단부로 내려와 봤는데 하단부에는 잡버섯이 굉장히 많아요. 예. 땅은타래도 그렇고, 예. 오이꽃버섯, 네, 오이꽃버섯이라고 굉장히 맛있는 버섯인데 그것도 아까 많더라고요. 음. 그리고 저런 뭐 원인 불명의 어딨어? 어, 저런 원인 불명의 대형 버섯도 있고. 아, 무섭습니다. 너무 커서. 아, 큰 거는 한 지름이 한 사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이제 하단부로 올라오다가 어, 이제 다시 상단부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혹시나 싶어가지고 내려봤는데 그다지 뭐 썩 그렇게 좋진 않네요. 네. 대물약초 시작합니다. 아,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워낙에 산행을 많이 해가지고 뭐 올라가도 숨소리는 이제 숨소리 거친 건 할 수 없어요. 예, 그때 뭐, 뭐 체력적으로 뭐 다리가 풀린다거나 그렇게 많이 힘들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사람들이 이제 영상에서 숨소리가 많이 거치니까 그거는 할 수 없어요. 숨소리는 뭐 숨을 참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출발합니다. 버섯이 지금 엄청나네요. 지금 뭐 여러 여러 잡버섯이, 요 같은 경우는 노란 망태버섯입니다. 요것도 식용으로 하긴 하는데 어, 저는 <laughs> 먹어보진 않았어요. 그렇게 먹, 먹고 싶진 않습니다. 예, 워낙에 좋은 버섯이 많은데 굳이 뭐. 어, 그리고 버섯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밤버섯도 있고. 아, 그리고 생각보다, 생각보다 싸리버섯이 보이지가 않네요. 예, 여기는 어, 산의 특성상 싸리버섯이 그렇게 많이 없나 봅니다. 예. 잡버섯은 많이 보이는데, 음, 사냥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비가 왔어요. 아, 요즘에 계속 산행할 때마다 이게 비가 오네요. 예. 저번 산행에서는 비를 맞고서 했는데 이번에도 방금 전까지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산이 젖었습니다. 아, 항상 이렇게 비가 온 뒤에는 산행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미끄럽고 위험합니다. 아, 비 온 뒤에, 비 온 뒤나 비 올 때 산행 시에는 항상 신경을 많이, 신경을 많이 쓰시고 조심해서 산행하시기 바래요. 음. 대물약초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 어디로 가야 돼? 아, 보시면 색상이 무지 이쁩니다. 이거 이게 붉은 쌀인데, 어, 붉은 쌀이 같은 경우는 식용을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이게 싸리버섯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의 약간의 이제 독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물에다가, 물에다가 이제 이, 삼 일 정도 우렸다가, 우렸다가 드시는데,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식용인지 아닌지 간단하게 이제 여부를 확인하시려면, 식용이 아닌 경우는, 싸리버섯 같은 경우는 식용할 수 있는 경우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위에를 만져보시면은 이게 부서지지가 않는데, 요 같은 경우는 그냥 부서져요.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도 이렇게 부서집니다. 이렇게. 이런 부서지는 싸리버섯은 절대 이제 복용을 하시면 안 돼요. 네. 색상은 굉장히 이쁩니다. 네. 요 같은 경우는 이 만버섯도 있네. 여기. 산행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노루궁뎅이가 지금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 아 이거 이쁩니다. 항상 저기 산행, 사, 저기 능이철에 그 보면은 노루궁뎅이도 항상 같이 나와요. 근데 노루궁뎅이가 조금 더 일찍 나오는데, 아, 이제 드디어 이제 능이가 나온다는 그런 증표입니다. 예. 이쁘네요. 아. 요거는 그냥 어려서 패스. 아. 계속 산행 이어가겠습니다. 보니까 잔대가 지금 꽃이 굉장히 이뻐요. 음. 매번 산행 때마다 요 근래 이제 잔대가 꽃을 핀 걸 많이 보는데, 또 방금 전에 봤는데 어디 갔냐 또.
아, 일단 사냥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경사가 굉장히 심하죠. 네. 이런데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면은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밑에 갈잎이 많이 쌓여 있으면은 어, 능이가 나올 확률이 별로 없어요. 뭐 능이건 능이건 쌀이건 어, 이렇게 땅 표면이 좀 올라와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산행하겠습니다. 아, 제가 급하게 하산을 하다 보니까 아, 하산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집에 와서 이렇게, 이게 제 방이고요. 예, 저만의 이제 공간입니다. 아무도 못 들어와요. <laughs> 뭐 저울도 있고 뭐 건조기도 있고 뭐 진공 포장기도 있고 작두도 있고 뭐 <laughs> 테이프 뭐 하여튼 아, 아 제가 저 하산 영상을 못 찍어서 집에서 이렇게 찍는데 이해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그 아까 제가 채취한 어, 갈송입니다. 어, 집에 와서 냄새를 맡았는데도 냄새가 없-, 갈송의 특징이 그 참나무가 많으면서 소나무가 간간이 있는 곳. 그러니까 참나무만 있다고, 그러니까 참나무에서 나온다 그래가지고 참나무만 있는 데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간간이 소나무가 보통 보여야 돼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아예 소나무가 한 그루도 없고 완전히 참나무 군락지였는데 이렇게, 어, 갈송이가 보이네요. 향이 엄청납니다. 예. 오늘은 이거 가지고 뭐 라면을 끓여 먹든지 아니면은 뭐, 어, 뭐 생으로 뭐 소금장을 찍어 먹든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대물약초, 어, 구월 한 십 일경부터는 이제 능이 때문에 바쁠 거예요. 그때 좋은 영상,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대물약초 화이팅입니다. 대물약초 화이팅!